성도의 미소입니다. 제목처럼 한번 활짝 서로에 대해서 웃으면서 축복 한번 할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한 가지 심각한 상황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회의 양극화 현상입니다. 가진 사람들과 가난한 사람들, 또 높은 사회적 지위를 누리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의 간극은 더욱더 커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부모의 세대들의 사회적 지위와 부를 자녀들이 그대로 세습한다라고 하는 우리 사회의 양극화 현상이 오늘 심각한 우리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가진 사람들, 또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들은 정말 가난한 사람들이 그리고 지위가 낮은 사람들이 상상하지도 못하는 그런 엄청난 특권을 그 자녀들이 대를 이어서 누리고 있는 반면에, 또 가난한 사람들은 가난한 것을 그대로 이어 물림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그 신분제도의 현대판 신분제도가 갈수록 고착되어져 가고 있는 것이 오늘 사회에 나타나고 있는 심각한 문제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낮은 지위와 가난으로 말미암아서 절망과 고통, 또 원망과 좌절이 대를 이어간다라고 하는 그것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사회의 슬픈 자화상이기도 합니다. 결국은 그로 인해서 이 땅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웃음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게 합니다. 본문의 내용은 욥을 기다리던 사람들에게 욥이 다가가서 미소를 짓자 욥의 얼굴을 귀하게 여기셨다. 영어의 표현으로는 precious라고 하는데 존귀하게 여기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한글 성경에는 무색하게 하지 아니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욥이라고 하는 사람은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살았던 시대와 동시대의 인물입니다. 욥기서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처럼 욥은 우스라고 하는 지역에 살고 있었던 엄청난 부자였고요. 그런데 욥은 단순히 물질적으로 풍성한 사람인 것뿐만 아니라 당시 사회에서도 상당한 그런 지위를 누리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욥이 가지고 있는 지식 또한 대단한 수준이었던 것을 우리가 욥기 전체를 읽어보게 되어지면 금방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욥은 하나님에 대한 영적 통찰력이 대단히 탁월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하나님께서는 욥의 믿음을 하나님의 모든 아들들에게 자랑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욥이 살았던 당시의 그 사회의 모습은 이 욥의 삶과는 정반대의 모습이었어요. 가진 자가 법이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힘 있는 자가 법이었고 높은 지위를 가지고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법이었던 그런 시대였어요. 성경에서 이와 같은 사회적인 배경을 고스란히 우리에게 잘 알려주고 있는 말씀이 바로 창세기 4장 23절로 24절인데 가인의 7세손 라멕의 노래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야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들들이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로다 하였더라. 자기의 야만성과 폭력성을 동원해서 힘없는 사람들을 죽였어요. 그리고 그것을 자랑하고 있어요. 당시 수많은 사람들은 헐벗고 굶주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욥의 고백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린 사람들은 욥의 구제의 손길을 간절하게 기다렸어요. 욥은 당시 욥 자신을 기다리던 사람들의 마음을 오늘 본문의 23절 말씀에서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비를 기다리듯 나를 기다렸으며 봄비를 맞이하듯 입을 벌렸느니라. 여러분, 이스라엘을 비롯한 중동 지역은 4월에서 9월까지는 비가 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4월에서 9월까지 태양은 엄청난 열기를 내게 되어지고요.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서 그 이스라엘, 그 중동 지역의 땅은 아주 단단해지기 시작합니다. 보통 10월 달부터 씨를 뿌려서 농사를 짓게 되어지는데 이때 이 비가 내리지 않으면 단단해진 땅에서 땅에 씨앗을 뿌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10월과 11월 중에 비가 내려야 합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른 비라고 그래요. 이 이른 비가 내리지 않으면 한 해 농사 시작할 수도 없고 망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농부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이 이른 비를 기다리게 되어집니다. 또 10월에 뿌린 씨앗이 열매를 맺어서 또 그 다음에 풍성한 추수를 거둘 수 있도록 이 씨앗이 잘 여물도록 하기 위해서는 또 2월달, 3월달에 적당한 비가 내려야 합니다. 이때 내린 비를 늦은 비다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이 늦은 비가 내려야만 들에 있는 곡식들이 그 여물들이 튼실하게 되어지고요. 그래서 4월달이 되어지게 되어지면 보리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밀을 추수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만약에 이 늦은 비가 내리지 않는다고 한다면 보리와 밀은 전혀 여물지 않아서 전혀 수확할 수가 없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쪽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이른 비를 기다리는 간절한 심령을 가지고 또한 늦은 비를 간절히 기다리게 되어집니다.
이 사람들은 세상에서 비빌 어덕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또 사회에서 가장 소외되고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세상에서 누구 하나 의지할 데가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욥을 기다리던 사람들. 아무도 그들에게 다가간 사람이 없었습니다. 누구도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았어요. 당시의 권력자들과 힘과 부를 차지한 사람들은 오히려 그런 시대적인 상황을 오히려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일반 백성들이 가난하고 굶주리고 헐벗어야만 자신들의 지위를 더욱더 공고하게 단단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과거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에도 역시 마찬가지. 그렇지 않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시대의 지도자들과 리더자들은 겉모습은 백성들을 위하고 국민을 위한다고 하지만 백성들이 무지하고 백성들이 가난하고 백성들이 우둔해야 자신들의 뜻대로 세상을 다스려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히틀러 같은 사람은 3S 정책을 쓰지요. 스크린, 그 다음에 섹스, 그 다음에 스포츠. 그래서 백성들을 우둔하게 만들고 그런 오락으로 만들어. 그래서 독재 정치를 가능하게 했던 거예요. 근데 백성들이 똑똑해지면 자꾸 반기를 들거든요. 그래서 지도자들은요, 백성들이, 국민들이 우둔하기를 원해요. 미련하기를 원해요. 왜? 자신들의 지위와 자신들의 권력을 자녀들에게 대대 이르러서 대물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거예요. 이것은 현재도 그렇고 과거에도 그래요. 그러한 상황에서 욥은 삶의 무게 때문에 허덕이는 이 불쌍하고 가련한 사람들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자신의 가진 것들을 함께 나누고 굶주리고 헐벗어 삶 속에서 미소를 잃어버린 그런 사람들에게 위로의 미소를 주고요. 그리고 격려의 미소를 지어주고 소망의 미소를 지어줬어요. 여러분, 욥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지어줬던 그 미소는 가진 자의 미소가 아니었어요. 힘 있는 자의 미소가 아니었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것을 차지하고 너무나 큰 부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욥은 삶 속에서 아무런 근심 걱정이 없었어요. 그런데 욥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미소를 지어준 그 미소는 바로 근심 걱정 없는 그런 사람의 미소가 아니었어요. 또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린 사람들에 대한 우월감으로 가득한 그런 미소는 더더욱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욥의 미소는 어떤 미소였을까요? 오늘 하루 끼니에 대한 근심으로 가득한 사람들, 삶의 무게가 너무 버거워서 고통스러워하고 그래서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 내일에 대한 아무런 희망도 없고 소망도 없는 사람들에 대한 공감의 미소였어요.
욥의 미소는 그래서 가려운 사람들의 등을 긁어주는 미소였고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바로 빛의 미소였던 거예요. 욥의 미소는 당시 우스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여러분 이른 비와 늦은 비와 같은 그런 단비 같은 역할을 했어요. 만약 욥의 미소가 거짓으로 포장된 위선의 미소였다고 한다면 결코 사람들은 욥의 얼굴을 존귀하게 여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만약에 욥의 얼굴에 나타난 미소가 경멸의 빛을 띠었다고 한다면, 우월감으로 가득한 그런 미소였다고 한다면, 욥이 주는 것을 만약에 욥이 주는 것을 받지 않는다고 한다면 오늘 하루를 굶주려야 하고 사랑하는 처자식들이 굶주려하는 모습을 보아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욥이 나누어 주는 것을 받기는 받지만 욥의 얼굴의 미소가 경멸의 미소였고 거짓된 미소였고 또 비웃음으로 가득했다고 한다면 오히려 욥을 존귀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욥에게서 모욕을 느꼈을 것이고 심한 경멸과 수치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욥이 이와 같이 가난하고 낮은 자들을 향해서 자신의 진심 어린 공감의 미소를 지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욥기서 1장 1절에서 욥에 대하여 성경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여 악에서 떠난 자더라. 욥이란 사람은 자신들의 자녀에게도 철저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그렇게 교육했어요. 1장 4절로 5절 보면 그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욥의 믿음은 하나님에 대하여는 경외함으로 나타납니다. 욥의 믿음은 자녀들에 대해서는 철저한 신앙의 교육과 교훈으로 나타나고요. 그리고 다른 타인들에 대해서는 따뜻함으로 나타나요. 근데 그 따뜻함이 무엇입니까? 바로 욥의 미소입니다. 욥에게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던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특징은요, 바로 미소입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선하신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렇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덧입혀졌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한 거예요. 욥은 그러한 면에서 진정한 부자였어요.
오늘 본문의 29장 23절 24절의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면 그 말씀을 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의 욥은 보통 사람들로서는 감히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시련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 어마어마한 재산이 하루아침에 마치 아침 안개가 햇빛이 떠오르면 정말 허무하게 사라져버린 것처럼 그 어마어마한 재산이 하루아침에 다 사라져버리고 말았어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사랑하는 10명의 아들, 딸들이 한순간에 자신의 곁을 떠나서 세상에서 삶을 마감하게 되어집니다. 자신의 온몸은 악창으로 견딜 수 없어서 기와장으로 긁지 아니하면 견딜 수 없는 그런 정도까지 되어집니다. 세상에 미소의 빛을 주었던 이 사람이 이제는 그 미소를 잃어버리고 만 거예요. 그 삶이 너무나 비참한 지경에 이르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운 것은 욥의 미소를 통해서 위로를 받고 삶의 소망을 가졌던 이 사람들이요, 욥의 처지가 180도 바뀌게 되어지니까 그 어느 누구 한 사람 욥에게 따뜻한 미소를 지어준 사람이 없었어요. 심지어 그의 절친들인 데만 사람 엘리바스, 수아 사람 빌닷, 나아마 사람 이 소발마저도 위로하기는커녕 도리어 무시무시한 저주를 퍼붓게 되어집니다. 처음에는 욥의 처지를 보고 정말 어찌할 줄 몰랐어요. 욥기서 2장 12절로 13절 말씀 보니까 눈을 들어 멀리 보매 그가 욥인 줄 알기 어렵게 되었으므로, 욥의 몸은 망신창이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그 절친들도 저 사람이 욥인가 할 정도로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욥의 처지를 보면서 그들이 일제히 소리질러 울며 <clears throat> 각각 자기의 겉옷을 찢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에 뿌리고 밤낮 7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처음에는 어쩔 줄 몰라 했어요. 욥에 대해서 안타까워했어요. 그런데 뒤이어서 무서운 독설을 품어냅니다. 심지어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라고 하는 사람이 욥기서 8장 4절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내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10명의 아들, 딸들이 한꺼번에 집안에 지붕이 무너져서 그 자리에서 즉사했어요. 그 슬픔이 얼마나 클까요? 그런데 와서 한다는 얘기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10명의 네 아들, 딸이 죽은 것은 그들이 하나님께 범죄했기 때문이야. 이 무서운 독설이지요.
여러분, 욥기서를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이 욥의 세 친구들은요, 당시의 지혜자들이었어요. 그들의 논리는 막힘이 없었고요, 하나님에 대해서도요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세상 이치에 대해서도 모르는 것이 없을 정도로 정말로 박학다식한 그런 지혜자들이었어요. 그런데 정작 중요한 것은 욥의 세 친구들에게 부족한 것이 있었어요. 없는 것이 있어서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마음이 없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말할 수 없는 정말로 고난의 깊은 구렁에 빠져서 신음하고 단식하고 자신의 삶을 저주하고 있는 이 사랑하는 친구 욥에게 결코 그들은 따뜻한 미소를 줄 수 없었어요. 대신 무시무시한 독소를 품어낼 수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누가 진정한 가난한 사람일까요? 바로 욥의 세 친구들이 진정한 가난한 자들이었어요. 여러분, 아무리 박학다식한 지식으로 가득할지라도, 그의 논리가 아무리 질서정연할지라도, 그리고 그 사람이 신학적인 지식으로 충만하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없으면, 예수님의 마음이 없으면 성경적인 지식이, 신학적인 지식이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베고 찌르는 무서운 칼이 되고 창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욥의 고백을 들어보면요, 정말로 세상이 얼마나 냉정하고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게 됩니다. 욥이 당하고 있는 처참한 현실에 대해서 세상은 결코 욥에게 소망의 미소를 주지 않았어요. 도리어 세상은 욥을 비웃습니다. 그리고 조롱하면서 놀림감으로 삼고 심지어 욥의 얼굴에 침까지 뱉었다라고 욥이 고백합니다. 욥기서 30장 1절과 8절로 10절인데 우리 같이 계속해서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니라. 그들은 본래 미련한 자의 자식이요 이름 없는 자들의 자식으로서 고토에서 쫓겨난 자들이니라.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도다. 그랬어요. 욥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는 것처럼 그렇게 간절하게 기다렸고, 그래서 욥이 주는 구제의 손길을 기쁨으로 받았고, 그래서 욥을 존경했던 그 사람들이 욥이 처지가 바뀌게 되어지니까 욥을 조롱하고 욥의 얼굴에 침을 뱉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엔 내 양떼를 지키는 개만도 못한 사람들이었다. 아주 천박한 사람들, 형편없는 사람들. 그런데 내가 처지가 바뀌게 되어지니까 나를 조롱거리로 노래하고 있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다라고 하는, 세상이 그만큼 무섭다라고 하는.
여러분, 왜 세상은 고난당하는 자들에게 또 삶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버거워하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격려와 공감의 미소를 주지 못할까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정말 가난하기 때문에 줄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가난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우리 군포서부교회 성도 여러분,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저주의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홀로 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도 어김없이 저와 여러분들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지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 이 모든 것들을 우리의 가정과 이웃에게, 우리의 직장에게 나타내고자 할 때에 결코 엄청난 무언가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따뜻한 미소, 상대방에 대해서 공감하는 미소, 상대방의 쓰리고 아픈 마음을 보듬어 줄 수 있는 미소가 저와 여러분들의 얼굴에서 피어난다고 한다면 얼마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은혜와 사랑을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아름답게 드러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어떻습니까? 갈수록 냉정해지고 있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차가워지고요, 무서워지고 있는 것이 세상의 현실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부유하신 마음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얼굴을 통해서 미소로 피어난다고 한다면 비록 세상이 냉정해지고 차가워지고 무서워진다 할지라도 얼마든지 그 안타까운 현상을 늦출 수 있고 약하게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미소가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의 마음을 따뜻하게 할 수 있어요. 믿습니까? 한번 웃어볼까요? 옆에 분들을 향해서 한번. 누가 제일 예쁜가 보겠어요. 자녀들의 마음에도 여러분들의 따뜻한 미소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해요. 우리의 이웃들에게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알게 하는 것이 바로 미소입니다. 여러분, 쓰디쓴 얼굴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무엇을 느끼게 할까요? 부담을 느끼게 해요. 그리고 저 사람은 오늘 집에서 싸우고 왔나 보다, 또 다투고 왔나 보다, 무슨 일이 있는가 부담을 느끼게 해요. 여러분, 화난 얼굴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나를 대하는 마음을 아주 잠가버리게 하는, 견고하게 만들어버려요. 이름을 알 수 없는 어떤 분이 미소의 가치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미소는 비싸지 않지만 좋은 것을 많이 줍니다. 미소를 받은 사람은 부유해지고 미소를 준 사람은 가난해지지 않습니다. 미소는 한순간이지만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아무리 부자라고 해도 미소는 필요 없다고 말할 수 없으며 아무리 가난해도 미소를 베풀 수 있습니다. 미소는 가정의 행복을 가져다주고 일할 때의 지주가 되며 깊은 우정의 민감한 표시입니다. 미소는 피곤한 사람들에게 쉼을 주고 실망한 사람들에게 용기를 새롭게 해주고 슬픔을 당한 자에게 위로가 되며 어떠한 고통이라도 치유해주는 자연적인 치료제가 되어집니다. 그러나 좋다고 해서 살 수도 없는 것, 빌려줄 수도 없는 것, 도둑질할 수 없는 것, 그것이 미소입니다. 미소는 주는 순간에만 가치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미소를 주지 않는 사람이 있거든 너그러운 마음으로 그렇게 그에게 미소를 주십시오. 다른 사람에게 미소를 줄 수 없는 사람, 바로 그분이 여러분의 미소를 제일 필요로 하는 분입니다. 셰익스피어 잘 아시죠? 그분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대의 마음을 웃음과 기쁨으로 감싸라. 그러면 1000가지 해로움을 막아주고 생명을 연장시켜 줄 것이다. 여러분 자주 웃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소 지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 달 살 것 두 달 산대요. 어린 왕자라고 하는 아름다운 책을 쓴 작가 생텍쥐페리 잘 아실 것입니다. 이분은 나치 독일에 대항해서 전투기 조종사로 전투에 참가했다가 전사하게 되어지지요. 이 생텍쥐페리는 자신의 체험을 바탕으로 한 단편소설을 썼는데 그 단편소설 중에 하나가 미소라고 하는 책이에요. 거기에 그렇게 쓰여 있습니다. 나는 내가 죽을 것이라 확신했다. 신경이 극도로 곤두섰다. 죽음에 대한 공포 때문에 고통스러워 견딜 수가 없었다. 나는 담배를 찾아 호주머니를 뒤졌다. 몸 수색 때 발각되지 않은 게 있을지도 모른다고 하는 기대에서였다. 다행히 한 개비를 발견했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담배를 겨우 입으로 가져갔다. 하지만 성냥이 없었다. 그들에게 모두 빼앗겨버렸기 때문이다. 나는 창살 사이로 교도관을 바라보았다. 그는 나와 눈조차 마주치려고 하지 않았다. 이미 죽은 거나 다름없는 나와 눈을 마주치려고 할 사람이 어디 있을 것인가. 나는 그를 큰 소리로 불렀다. 그리고는 혹시 불이 있으면 좀 빌려주겠소? 라고 말했다. 교도관은 나를 쳐다보고는 어깨를 으쓱하고는 담배에 불을 붙여주기 위해 걸어왔다. 가까이 다가와 성냥을 켜는 순간 그의 눈이 무심결에 내 눈과 마주쳤다.
그 순간 나는 미소를 지었다. 왜 그랬는지 나도 모른다. 어쩌면 신경이 곤두서서 그랬을 수도 있고, 어쩌면 둘 사이의 거리가 너무 가까워 어색함을 피하려고 그랬는지도 모른다. 아무튼 난 그 상황에서 미소 지었다. 그 순간 우리 두 사람의 심장 사이에, 두 인간의 영혼 사이에 불꽃 하나가 점화되었다. 물론 나는 그가 그런 것을 바라지 않았음을 안다. 하지만 나의 미소가 창살을 넘어가 그의 입술에도 미소가 피어나게 했다. 그는 담배에 불을 붙여주고 나서도 <clears throat> 자리를 떠나지 않고 여전히 미소를 지은 채 내 눈을 바라보았다. 나 역시 그에게 미소를 보내면서 그가 단순히 한 명의 교도관이 아니라 살아있는 한 인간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가 나를 바라보는 시선에도 새로운 차원이 깃들여 있었다. 문득 그가 나에게 물었다. 당신에게도 자식이 있어? 그럼요. 있고 말고요. 나는 대답하면서 얼른 지갑을 꺼내 허둥지둥 가족사진을 보여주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도 역시 자기 아이들의 사진을 꺼내 보여주면서 앞으로의 계획과 자식들에 대한 희망을 얘기했다. 내 눈엔 눈물이 그렁거렸다. 다시는 가족을 만날 수 없게 될까봐 두려웠다. 나는 교도관에게 고백했다. 자식들이 커가는 모습을 지켜볼 수 없어 무엇보다 슬프다고. 이윽고 그의 눈에도 눈물이 어른거렸다. 갑자기 그는 아무런 말도 없이 일어나더니 수용소 문을 열었다. 그리고는 나를 조용히 밖으로 나가게 했다. 그는 조용히 수용소를 빠져나가 뒷길을 통해 마을 밖까지 나를 안내했다. 마을 끝에 이르러 그는 나를 풀어주었다. 그런 다음 한마디 말도 없이 뒤돌아서서 마을로 돌아갔다. 한 번의 미소가 내 목숨을 구했다. 여러분, 갓난 아기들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생존 무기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미소입니다. 어린아이들은요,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아무런 힘도 무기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갓난 아이들 앞에서는 무장해제됩니다. 왜 그래요? 그 아이들이 뿜어내는 미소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의 미소는 결코 비싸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가정을 정말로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것이 미소의 가치고 미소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미소는 결코 엄청난 힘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자, 이 시간 혹시 다시 한번 우리 옆에 분에 보면서 웃어볼까요? 혹시 너무 힘드신 분, 예, 미소 짓는 게 너무 힘드신 분 계세요? 땀 뻘뻘 흘리신 분, 엄청난 힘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미소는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다시 일어나게 해줄 수 있는 힘이 되어지고요, 세상을 살아가게 하는 힘을 주고요, 세상은 그래도 따뜻하다고 하는 삶의 위로와 격려를 받게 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미소예요. 네. 근데 왜 아멘이 없으세요? 웃으면서 아멘 좀 하시지.
말씀을 시작하면서 드렸던 것처럼 사회는 갈수록 더 심각한 양극화 현상을 이제 가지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사회를 더욱더 병들게 하고, 여러분 우리 사회를 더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할 것이 분명합니다. 사람들은 더 힘겨워할 것입니다. 삶의 무게는 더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점점 미소를 잃어갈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우리 군포서부교회 <clears throat> 모든 성도님들은 진심으로 미소를 잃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소유했기 때문에 그래요. 혹시라도 힘들고 지쳐서 미소를 잃어버렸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얼굴에서 다시 한번 미소를 회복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미소의 반대말이 무슨 말일까요? 예? 미소의 반대말. 큰 소? 작은 소? 대소? 미소의 반대말은 당기소예요. 썰렁하네요. 예. 뭐 여러분들한테 하 웃는 것을 기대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여러분, 미소는요, 상대방의 마음을 나에게 당기는 역할을 해요. 아멘 좀 하세요. 예. 미소는 상대방의 마음을 나에게 끌어당기는 역할. 여러분, 미소는 행복을 나에게 당기는 것을, 예. 여러분, 미소는요, 복된 삶을 나에게 당기는 것, 그게 미소예요. 여러분들의 미소는 상대방의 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얻을 뿐만 아니라 오늘 분명히 여러분들의 마음도 분명하게 부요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미소는 그리스도의 얼굴입니다. 따라서 합니다. 미소는 그리스도의 얼굴입니다. 아멘.